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구일 화요일, 음력으로는 삼월 초하루입니다. 오늘 주요 내용입니다.
우리 주에서는 두개산 리념을 깊이 실천하고 생태 우선, 녹색 발전의 길을 드팀없이 걸으면서 아름다운 생태 화폭을 그려가고 있습니다.
계획 총 투자가 사억 팔천만 원인 훈춘 비단의 길 발해고증 관광 기초시설 대상 건설이 순조로운 진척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각 관련 시공이 질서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요즘 백일해 발병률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 비추어 전문가는 백일해 백신을 접종해 면역력을 일층 높일 것을 건의했습니다. 아래 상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주에서는 두개산 리념을 깊이 실천하고 생태 우선, 녹색 발전의 길을 드팀없이 걸으면서 오염 예방 퇴치 난관 공략전을 꾸준히 치르고 생태 환경 높은 수준 보호와 경제 고품질 발전을 조화롭게 추진해 아름다운 생태 화폭을 그려가고 있습니다. 근래에 우리 주에서는 벽수 보위전을 지속적으로 깊이 치르고 근원 치리, 중점 난관 공략, 종합 시책을 견지하며 물환경 치리를 지속적으로 강화해 물환경질이 지속적으로 호전되도록 추진했습니다. 올해 일월부터 이월까지 전주 스물네 개 국가 통제 단면 우량 수치 비례는 구십일 점 칠 퍼센트로 동기 대비 일 점 이 퍼센트포인트 제고됐으며 아홉 개 사용 중인 현급 이상 도시의 식용수 수원지 표준 도달률이 백 퍼센트였습니다. 우리 주는 고위 추진을 견지하고 지수 책임을 단단히 다졌습니다. 기정 목표에 따라 책임 실시를 강화하고 수생태 환경질 개선을 핵심으로 하여 물 유역 지리, 농업면 근원 지리 등 일곱 가지 중점 임무를 총괄적으로 추진하며 사업 진척과 수질 상황 통보를 정기적으로 배치했습니다. 주 생태안전사업 및 생태환경보호 지도소조 판공실에서는 배치, 연락, 협의, 감독 처리 등 사업 기재를 충분히 운용해 물환경 질과 중점 임무 평가 강도를 강화했으며 각급 각 부문의 주체 책임을 단단히 다지고 제반 사업을 실제적이고 세밀하게 추동했습니다. 기술 플러스 인력 물환경 감측 체계를 구축 완성했습니다. 우리 주에서는 스물세 개 수질 자동 감측소 운영 유지 보장을 강화하고 네 가지 가장 빠른 시간 관리 통제 기제를 엄격히 실시하며 석정, 사하교 등 갈수기 중점 관리 통제 단면에 대해 면밀히 주시했습니다. 수질 감측과 조기 경보 감측을 지속적으로 전개하고 단면 수질 분석 연구 판단 기제를 건립 완성하며 수질 현황 및 변화 추세를 동태적으로 장악하고 제때 효과적인 관리 통제 조치를 취해 단면 수질이 안정적으로 표준에 도달되도록 보장했습니다.
지법 검사를 강화해 물 관련 방어선을 구축했습니다. 두만강 등 수개의 국가, 성급 통제 단면이 위치한 하천을 둘러싸고 맑은 강물 수호 보위전 전문 지법 행동을 펼치고 하천량안 도시농촌 오수 처리장, 공업기업, 가축 양식 등 외부 오염물 순찰 강도를 강화했으며 상하류, 좌우량안 협동 공동 치리를 추진하고 두드러진 생태환경 위법 문제에 대한 규범 조사 처리, 정돈 개선에 진력해 수생태 환경질의 지속적인 개선을 추동했습니다. 조사, 감측, 추적, 치리 및 관리를 견지하고 하천 유입 오수 배출구 명세서를 동태적으로 갱신하며 장기 효과 감독 관리 기제를 완성했습니다. 전주 오백육십사 개 오수 배출구에 대해 한 개 배출구 한 개 정책 동태 관리를 실행하고 수체 수납 오수 배출구 오수 배출 통로 오수 배출 단위 전반 사슬 관리를 실현했으며 하천 유입 오염물 배출을 효과적으로 통제, 오수 정밀 치리, 과학적 치리, 의법 치리와 물환경질 공고 승격을 위해 유력한 보장을 제공했습니다. 공기를 더욱 맑게 하는 데 전력을 기울였습니다. 봄철 집 소각 금지 관리 통제를 전면 실시하고 집 소각 금지 격자화 책임제를 실시했으며 집 반출, 환원 진척을 다그치고 로천 소각 위험을 없앴습니다. 사월 이일 전주 옥수수, 벼, 집 반출 환원율 백 퍼센트를 실현했습니다. 전력, 열 공급 등 기업에 대한 감독 관리를 강화했습니다. 열 공급 등 중점 배출 기업 연 백팔십육 개 검사하고 오염 예방 시설 안정 운행을 확보해 제반 오염 요소 배출이 표준에 도달되도록 확보하고 공기질 지속적 개선을 추동했습니다. 올해 일월부터 이월까지 우리 주 중심 도시인 연길시의 공기질 우량일수 비례가 구십팔 점 삼 퍼센트에 달했고 피엠 이 점 오 평균 농도가 립방미터당 삼십 마이크로그램으로 공기질 종합지수가 전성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녹색 생태를 확실하게 추진했습니다. 극토지 생태 환경 보호 강도를 지속적으로 높여 전주 토양 환경질이 총체적으로 좋아졌으며 오염 경작지 안전 이용률이 백 퍼센트였고 중점 건설 용지 안전 이용 또한 효과적으로 보장됐습니다. 고위험 기업을 대상해 환경 우한 문제 쉰여덟 개 조사 정돈해 환경안전 방어선을 튼튼히 쌓았습니다. 대기, 물, 토양 오염 예방 퇴치에 초점을 맞춰 농촌 오수 정돈, 무폐기물 도시 건설 등을 중점으로 대상 기획을 강화했습니다. 올 들어 성급 생태환경 자금 대상 비축고에 든 대상이 열두 개로 총 투자가 삼억 구천삼백만 원이었습니다.
계획 총투자가 사억 팔천만 원인 훈춘 비단의 길 발해고진 관광기초시설 대상 건설이 순조로운 진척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각 관련 시공이 질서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훈춘 비단의 길 발해고진 관광기초시설 대상은 훈춘시에서 향촌 관광을 힘써 발전시키는 중요한 대표적 대상으로 훈춘 관광소비 환경을 최적화하고 관광기초시설을 완선하며 새로운 관광소비 열점을 육성하고 관광봉사 수준을 전면 제고하며 관광업의 신속한 발전에 적극적인 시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대상 시공 현장에서 시공 장비들이 전속력으로 작업을 하고 있고 시공 일꾼들이 각자 맡은 일에 집중하면서 분망한 모습입니다. 훈춘 비단의 길 발해고진 관광기초시설 대상은 두 기로 나누어 건설됩니다. 대상 일 기는 계획 투자가 삼억 삼천만 원이고 부지 면적이 팔만여 평방미터이며 건축 면적이 이만 팔천 평방미터로 주로 집산 중심, 봉사 중심, 부도통 관아박물관, 산수 주제광장, 리마 생태구, 주차장, 경관 하천, 산수 회랑교 및 교량, 가로등, 관광 공용 화장실 등 부속시설을 건설합니다. 대상 이 기는 계획 투자가 일억 오천만 원으로 주로 스키장과 민박구를 건설하는데 연간 관광객 연인수로 삼십만 명 이상 접대할 수 있는 규모로 건설됩니다.
在今年的三月二十号正式投入投入生产，现场陆续增人近二百多人，后续增加五百之人到六百人以上。目前施工节点是内部的装饰和外部的绿化景观布局，呃，预计的话，九三之前正式投入使用。
대상이 건설되면 광장 공연, 경관 조각 등 형식 및 투영, 물쇼 조명 등 방식으로 발해곡에 번영했던 모습을 전면 전시하며 해상 수성문화, 당대 불교 문화를 깊이 발굴 전시, 고진의 두터운 역사 가치를 부여하게 됩니다.
길림 바가특이 영양과학기술유한회사에 따르면 이 회사는 길림성 시장감독관리청에서 발급하는 특수의학 용도 조제식품 생산 허가증을 성공적으로 취득해 우리 주 해당 식품 분야 생산 공백을 메웠습니다. 특수의학 용도 조제식품은 정상적으로 섭취, 소화, 흡수 또는 대사할 수 있는 능력이 제한되거나 질병, 수술 등의 임상적 상태로 인해 일반인과 생리적으로 특별히 다른 영양 요구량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공급할 수 있도록 제조, 가공된 식품을 말합니다. 길림 바가 특이 영양과학기술유한회사에서 이번에 생산 허가증을 취득한 것은 특수의학 용도 영양조제 분말로 올해 일월 육일에 시장감독관리총국 특수의학 용도 조제 식품 등록 증서를 취득했습니다. 이는 단일한 영양래원으로 목표 인원들의 영양 수요에 만족 줄 수 있습니다.
이 회사의 관련 식품 생산 흐름선의 연간 설계 생산 능력은 천 톤이고 단품 생산에 투입되면 연간 생산에 오천만 원을 올릴 수 있습니다. 목전 이미 열다섯 개 단품을 비축했으며 국가 등록 신청 제출 준비 중에 있습니다.
연변대학 약학원 교수이고 약물 분석 교수 연구실 및 학과 주임이며 박사생 지도교수인 민준철은 다년간 혁신 인재 육성에 힘써 최근 성정부로부터 길림성 우수혁신 창업인재 칭호를 수여받았습니다. 연변대학 과학기술청사에 위치한 생체분석실험실, 민준철이 학생들을 열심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민준철은 인재 육성을 자신의 사명으로 간주하면서 실험 조작, 데이터 분석, 과제 논문 지도 등 면에서 학생들을 참답게 가르쳐 학생들의 신뢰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一想到要毕业的时候，就是我我要以另一种身份去踏入到社会，然后我心里其实有一些恐慌和一些啊焦虑。
这些问题博士毕业的学生都会面临啊，所以我们这些研究还处在一种这个开发的阶段啊，所以将来这些能变成真正的试剂盒，这个投入生产啊，变成一个这个商品，完了为这个我们慢性疾病的预警和这个诊断做出贡献，呃，纬度比我站得更高啊。
연변대학은 우리 주의 유일한 종합대학입니다. 민준철의 모교 역시 연변대학입니다. 이천십삼 년 이미 일본에서 박사 학위를 따고 풍성한 성과를 거둔 그는 귀국해 모교에 돌아왔습니다. 민준철은 적극적으로 자금을 마련하고 오백여만 원의 고급 의기와 설비를 도입했으며 일 년에 새로운 수업을 개설하고 매년 이백여 시간의 리론 수업 및 실험 수업을 완수했습니다. 그는 석사 연구생 스물세 명을 양성해냈는데 그중 네 명이 길림성 우수석사 학술 학위 논문상을 받았고 약물 분석학과 청년 박사생 인재 세 명을 배출했습니다.
科研生活呢是非常枯燥的，那么在课课余生活当中呢，闵老师也会在每年定期的为我们组织很多的课余生活活动、团建活动，让我们能在一个积极的心态下进行快乐的实验。
만성질환 조기경보 연구 분야에서 민준철은 저침습성 생체 시료 분석에 주안점을 두고 키랄성 대사학 및 당체학용 표적인식 질량 분광기 탐침을 개발했으며 당뇨, 통풍, 폐암 등 만성질환의 생물 표지물 선별 방법을 개발했습니다. 이런 방법은 임상에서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는 데 새로운 책략을 제공해 환자의 삶의 질과 생존율을 대폭 높일 수 있습니다.
민춘철은 또 전통적인 복합제제 녹용대보탕의 약효물질 기초와 작용 기제를 전면적으로 해석했으며 여러 화합물과 새로운 성분을 감정해내고 조약 배합 리론을 검증했으며 조약 연구개발과 현대화 생산에 과학적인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최근 오 년 동안 민춘철은 국가자연과학기금 대상 세 개와 길림성 과학기술청 중점 대상 한 개를 주관하고 높은 수준의 에스씨아이 논문 스물다섯 편을 발표하고 승인 특허 두 건을 냈으며 연변조선족 자치주 과학기술 발명상과 길림성 과학기술상 삼 등상을 받아놨습니다. 이 밖에 그가 세운 교육부 중점실험실 의기공경 플랫폼은 지방의약산업의 성격과 지속적인 발전에 강력한 기술적 지탱을 제공했습니다.
在这个延大的这个科研平台上，做出了一点点自己的这个科研成果而已啊，所以这个希望在这个评上这个创新优秀创新创业人才的基础上，呃，带学生深耕细作，完了又培养这个优秀的这个青年图们江学者和优秀的这个博士生啊，为社会呃做更大的贡献。
안도현은 일전 중국 현역 관광 경쟁력 평가 체계로부터 이천이십사 제칠 회 중국 현역 관광 발전 감측 강현 강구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안도현은 장백산 제일현이라는 미명을 갖고 있습니다. 단일 내 안도현에서는 문화로 관광을 구축하고 관광으로 문화를 보여주는 것을 견지하면서 문화관광 융합 발전 사로를 넓히고 길림안도 변경관광 시험구, 장백산 문화관광개발구 안도를 신청 설립하는 것을 계기로 관광 플러스 문장을 잘 엮고 장백산 브랜드를 빛냈습니다. 당면 안도현에서는 사의급 풍경구 여덟 개, 삼의급 풍경구 일곱 개, 성급 향촌 관광경영 단위 일곱 개, 국가급 향촌 관광중점촌 두 개, 국가급 병급 민박 네 개, 국가급 공업관광 시범점 한 개를 육성해 전현 경제 발전에 강대한 동력을 보태줬습니다. 풍경구 재고 승격을 추동하고자 안도현에서는 관광 기초시설과 공공봉사 부대시설 건설을 꾸준히 완성하고 관광 새 경영 모식을 적극 육성했으며 광천수 상고대 표류, 호빗 서로, 난로의 차 끓이기, 민속여행 촬영 체험, 설치 오토바이, 양생 온천 등 다양한 문화관광 상품을 내왔습니다. 최근 년간 안도현은 중국 현역 관광 발전 잠재로 백강현시에 세 차례 이름을 올렸고 중국 가장 아름다운 현역 순위에 육 년 연속 입선됐습니다. 지난해 안도현에서는 관광객 연인수로 칠백육십칠만 명 접대하고 관광 수입 구십구억 칠천만 원 올렸습니다.
중국인민은행 연변주 분행에서는 어제 교통은행 연변분행, 농업은행 연변분행, 건설은행 연변분행과 손잡고 연길시 진학가도 문명사회구역을 찾아 국채투자 안전리제 국채지식사회구역 보급선전 활동을 펼쳤습니다. 활동은 국채지식 선전을 강화하고 국채 발행 판매 범위를 넓혀 인민대중의 투자 리제 품종을 풍부하고 국채에 대한 대중의 인지도를 높이며 주민들의 투자 리제 리념을 심화하고 국채 보편 혜택 금융 역할을 발휘하는 데 취지를 두었습니다. 활동 현장에서는 국채 지식 영상을 방영해 대중이 국채 기본 개념, 종류, 특점 등 지식을 요해하도록 했습니다. 활동에서 여러 은행의 삼일꾼들이 국채 기초 지식과 구매 절차를 소개하고 주민들과 질의 문답 소통을 했으며 국채 지불 봉사 절차와 실제 사례를 강의했습니다.
搭建一个交流、学习和沟通的平台，通过这个平台，让社区居居民更深入地了解国债知识，同时呢，也感受到国债投资暖心的金融服务和便捷的购买渠道，满足人民群众安全投资理财的需求，警惕非法投资，守住好自己的钱袋子。
중국인민은행 연변주 분행에서는 향후 농촌 기업 등 곳을 찾아 국채 지식 선전 활동을 펼치게 됩니다. 요즘 전국의 수치를 보면 백일해 발병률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 주로 아동 및 영아들에게 집중되었습니다. 전문가는 백일해 백신을 접종해 면역력을 일층 높일 것을 건의했습니다.
주 위생건강위원회에 따르면 백일해는 흔한 급성 호흡기관 전염병으로 백일해 간균 감염으로 인해 발생하며 전염성이 아주 강합니다. 이 병은 일반적으로 두 석 달간 지속되며 영아들에게서 많이 나타나고 겨울철과 봄철에 발생하기 쉬운데 주로 비말을 통해 전파됩니다. 백일해 간균에 감염되면 이 일 내지 이십일 일의 잠복기를 거친 후 전형적인 백일해 증상이 나타납니다.
患者典型的临床表现，啊，百日咳会表现为，呃，痉挛性的咳嗽，就像鸡鸣一样的咳嗽，并且声音刺激性的持续加重，而且可伴有呼吸困难，通常容易发生在儿童。
각 연령 단계에서 모두 백일해에 감염될 수 있는데 그중 면역사가 없는 영유아들의 발병 위험이 더 높습니다. 나이가 어릴수록 합병증과 중증 위험이 더 높고 심각한 경우에는 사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 백일해, 디프테리아, 파상풍을 한 번에 예방할 수 있는 종합 백신을 접종하는 것이 백일해를 예방하는 가장 효과적인 수단입니다.
按照国家免疫规划程序，儿童应在三、四、五月龄和十八月龄各接种一次含百日咳成分疫苗。适龄儿童应及时全程接种含百日咳成分疫苗。目前，我州白百破疫苗接种及时率偏低，未接种儿童应尽快补种。
지난해선 팔 일 청명절 연휴 기간 연변주 국내 관광객 연 백삼만 육천이백 명 접대, 국내 관광 수입 오억 구천구백만 원 올려를 보도했습니다. 보도에서는 청명절 연휴 기간 연변에서 국내 관광객 연 백삼만 육천이백 명을 접대하고 국내 관광 수입 오억 구천구백만 원 올려 동기 대비 각기 백삼십육 점 칠육 퍼센트와 백육십육 점 칠구 퍼센트 증가했다고 했습니다. 중앙 라디오티비 전국 국제 온라인은 팔 일 연변대지 봄물결 일 호 전주 각지 전력으로 대상건설 다그체를 보도했습니다. 보도에서는 청명절 무렵 연변대지 곳곳에서 대상건설 열조를 일으키고 있다면서 올해 연변에서 이미 성급 심사 계통에 포함시킨 오천만 원 이상 중점 대상이 이백육십 개로 총 투자가 천삼백사십칠억 팔천만 원이며 연도 계획 투자가 이백팔십사억 팔천만 원이라고 했습니다. 정신문명부는 구 일 녹수청산 그림에 담아 길림성 훈춘시 생태문명건설 추진 종수를 보도했습니다. 보도에서는 최근 연간 훈춘시에서 녹수청산이 곧 금산 은산이라는 리념을 확고히 수립 실천하면서 생태환경보호에 힘써 생태문명 건설이 새로운 단계에 오르도록 추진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오늘 연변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더 많은 뉴스 정보는 연변방송 애플리케이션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